참 묘한 게요. 이 계절이 웃기는 게 여러분들 그냥 어 지금 묵은 김치 살짝 익은 거 또 안 좋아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햇김치 먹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은 음 시장 보러 가면요, 배추도 속대만 요렇게 해서 파는 게 있거든요. 저는 그걸 조금 사갖고 와서 음, 겉절이를 조금 해봤습니다. 겉절이를 했는데 음, 바로 먹을 거는 어차피 날 걸로 먹는 거기 때문에요. 바로 먹는 거는 과일을 좀 많이 넣고 저는 고구마 찐 거를 살짝 넣어서 같이 갈고 음, 대신에 이제 음, 찹쌀풀이나 뭐 밀가루 풀은 안 넣고요. 고구마 삶은 거 좀 넣고 사과, 배, 과일들이 있으면 과일들로 단맛을 좀 맞춰 가지고 이렇게 겉절이를 해서 바로 먹는 거는 맛있습니다. 그렇게 먹어도 입맛도 상큼하게 돌아오고요. 특히 남자분들은 익은 김치를 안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음, 저희 아들들도 날김치를 좋아해서 날김치 해줬더니 굉장히 맛있다고 잘 먹는데 음, 날김치 먹을 때는 깨소금, 깨를 통깨를 좀 뿌려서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. 어, 어차피 양념 맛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어, 과일 양념 많이 해서 드시면 입맛도 돌아오고 상큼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냥.